어떻게 해야 통채가 나올까요? 어떻게 해야? 제가 어떻게 해야 통채 주시겠습니까? 제가 덕을 쌓으면 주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못니니를 도와주려고 <laughs> 덕을 쌓으려고 베풀다 보면 주지 않을까? 구조신호 가볼까? 구조신호? 의외로 임무캐 니가 아직 별, 이제 별로 없네요. 임무캐. 내가 안 가고 싶어 하는 것만 있, 있는 건가? <laughs> 내 거나 할까? 나 이거 가긴 가야 되는데. 피신 강화나 할까봐요. 다른 건 안 해도 피신 강화 정도는 해야지. 피신 강화캐 뭘로 갈까요? 태도 장인인데 역시 태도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무슨 룰렛이에요. 이런 사소한 퀘스트에. 이런 사소한 퀘스트에. 빠른 클리어 가능하죠. 역전고룡 두 마리 몇 분 안에 잡으면 빠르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한 이십 분 안에 잡아도 빠른 거 아닌가? 역전고룡 두 마리인데? 십 분? 십 분 안에 어떻게 잡아? 십 분 너무 욕심 아니에요? 이십 분이면 빠르지 않아? 네로미, 네로미 때문에. 호이! 호! 그런 거 해볼까봐요. 비약 없이 잡기라든지. 아, 아씨. 아이, 아이, 심한 없이 키린 잡기도 개빡치네, 씨. 뭐, 심한 없이 잡기 힘든 뭐 뭐 있을까? 심한 없이 양가 잡기? 뭐 이런 거 있잖아. 사소하게 힘든 것들. 사소하지만, 헉! 힘든 것들. 뇌속 마이너스 이십으로 키린 잡기. 뇌속이 어떻게 해야 마이너스 이십이야? 아니, 육삼아! 태도 간파로만 잡기. 태증 빼고 잡기. 뭐 이런 거. 승납으로만 잡기도 재밌겠다. 한 번도 안 구르고 잡기는 뭐야? <laughs> 아, 너무 잔인해요. 한 번도 안 구르고 잡는다는 건. 저한테 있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지 못한다는 건 그건 고문과도 같은 일인걸? 그 칸지 핫드링크 없이 잡기. 아, 열받겠다. 스테 없어가지고. 아이코! 아이코! 호이! 가라! 아!
아! 야, 지게, 아니, 뭐, 벌써 삼수레라고요? 뭐지? 나 너무 놀았나? 너무 긴장감이 없었나? 태도 운영 방법, 제가 태도 장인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태도는 어떻게 운영하시, 운영하는 것이 좋은가? 이렇게 찌르기, 이 우클 왼클을 반복하다가 간파! 어! 아니돼요! 아니돼요! 아! 미친 아이로 새끼죠! <laughs> 아니, 저걸 나를 저쪽으로 보내? 제가 너무 한 손으로만 게임을 했네요. 제가 너무 한 손으로 게임을 해서 다시 태도로 키린 잡는 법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왜 죽었지? 아니, 왜 졌지? 왜 삼수레나 탄 거지? 왜? 어느 부분이 그럴만했지? 너무 안일했나? 아, 심한을 안 껴서? 뭘 아니야. 나는 못하지 않아. <laughs> 교육방송에 진 면모를 보여주마. 수강생 여러분들은 착석해 주십시오. 유의하셔야 할 점은 강의료 환불이 안 된다는 거. 내려와라. 유일하게 잘 산 제스처. <laughs> 이거 오천 원은 아닐걸요? 콜라보가 오천 원짜리였던 것 같아. 키린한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바로 투구 깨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투구 깨기를 못해서가 아니라요. 어머, 피가. 어머, 미친 피가! <laughs> 절대 절대 못해서가 아니라 키린한테 투구 깨기 하면 위험해요. 하지만 태도 장인이 달리 태도 장인이겠습니까? 보여드릴게요. 키린 투구 깨기. 다, 지, 지, 아! 아니, 왜, 아니, 이런, 씨. 지금, 지, 지금 이럴 때, 이럴 때 콕 찌르고, 아! 이거는 뭐, 이게 내가 자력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 운이 나쁜 거예요, 이거는 그냥. 뭐, 어떻게 해, 운이 나쁜 건데. 이렇게 해? 어, 피가 왜 없지? 어, 피가, 저 왜 피가 없어요? 오잉? 아이코, 아이코, 아이코.
짜리.
아이!
이렇게 위험하니까 우리 몬니니 여러분은 반드시 내래 복장을 착용하도록 해요. 우리 키린을 깜짝 놀래켜 볼까요? 여기가 많... 어? 아, 씨. <laughs> 아니요, 다 방법이 있어요. 다 방법이 있어요. 다, 다 내가, 다 방법이 있어. 다. 아, 다 멋있게 잡을 방법이 있어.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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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laughs> 아, 이까지 떨어질 생각은 안, 어, 내 폭탄, 아! 아, 이거 개꼬였네, 이거? 일로 와. 온다, 온다, 올라온다.
짜릿해.
아, 키린이 여러분 이렇게 좀 어려워요. 키린이 좀 어려워. 아, 피신 괜히 입었다. 지금 일수레 남았어요, 저. 나 진지해. 이거, 이거 또 터지면 나 또 죽어야 돼. 그럴 순 없어. 근데 그건 개노, 아! 안 돼! 안 돼! 저거 맞으면! 아이, 열받네. 이거 도대체 왜 못 깨는 거야? 아니, 이거 왜 못 깨는 거야, 이거? 이거 뭐 둘이 동시에 잡는 것도 아니고 따로따로 잡는 건데 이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이걸 못 깨냐고. 아이, 다시 갑니다. 근데 심한 넣고, 근데 철갑랍으로 가면은 제가 더 멋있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갈게, 갈게. 태도로. 태도 영술에 갑니다. 보험 좀 띄우고. <laughs> 저 오늘 영술에 합니다, 이거.
까꿍.
내가 진짜 죽으면, 아! 아, 미친. 아, 사, 살. 아! 미친! 아, 진짜 미쳤나봐, 진짜. 아, 마비 개길어, 진짜 말도 안 돼. 내가 죽을 수는 있지만, 죽을 순 있지. 죽을 순 있지만, <laughs> 이번 판에 퀘스트 실패하면 진짜 태도 압수, 압수한다, 내가. 자존심이 있지, 이게. 이게 몇 회째야, 이게. 아니, 죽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판에, 이번 판도 실패하면 태도 일 일 압수.
슉! 슉! 아! 아니, 키린이 이렇게 태도로 쉬운데 저도 아까는 왜 자꾸 실패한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딱 시간 딱 타이밍 좋게 손이 노는데? 자신감 생기는데? 수레 탈시 태도 일 일 압수 해도 되겠는데? <laughs> 아, 자신감이 넘치는데 네로미한테야 뭐 육질이 들어와서 오래 잡아서 그렇지 웬만하면 안 죽지 안 죽지.
입 조심하기로 했잖아.
<laughs> 어? 죄송한데 잘못 매달린 것 같은데 좀 취소해도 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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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쐐기벌레 타기 힘드네. 톡! 그렇지. 딜 잘 넣었고.
Nope.
아, 뭔데? 아, 뭔데? 아, 아, 그거, 그거, 그. 아! 왜 긴급회피가. 아니, 이게 그니까 간파를 하려다가 게이지가 좀 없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납도를 하려다가 긴급 회피를 눌렀는데 긴급 회피가 안 들어갔어. 방송 타임으로 스물네 시간이면은 제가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정도 방송하거든요? 많아야 일곱 시간. 그러면은 <laughs> 스물네 시간을 압수당하면은 <laughs> 사 일 아니야, 사 일? 입사 이십사잖아. 방송을 이십사 시간 하면 되죠. 예, 본인, 아, 씨! 아, 씨. 아, 씨. 어, 왜 죽었어? 아, 채팅창 보다가, 아. 아, 여러분, 그럼 방송, 아무튼, 저기, 방송 시간이, 방송 시간 이십사 시간은 좀 그렇잖아. 우리 그냥 깔끔하게 두 번 술에 탔으니까, 이틀, 이틀인 걸로 하자. 이틀인 걸로 하자. 아, 네로미 따위한테 이술에, 아, 이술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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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나 어떡해. 긴급 회피가 왜 안 나가? 아, 긴급 회피가 안 나가! 안 나간다고! 아, 님들 말 시켜서 채팅창 보면서 해서 그렇잖아요. 채팅창 보면서 해서 그렇잖아. 이게 내가 집중할 때는 각도가 이 각도고요. 집중 안 할 때 각도가 이 각도거든요. <laughs> 채팅창만 보고 게임할 때. 그 본인, 아, 씨! 아, 씨! 나 어떡... 아니, 뭐야, 이거 막수레 아니야? 아, 설마 터트리진 않겠... 아니, 정신 차려. 터지는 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터지는 건 안 돼. 정신 차려. 빨리 깨. 빨리 깨고 협상을 보자. 그렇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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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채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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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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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씨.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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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씨.
Got wall to wall and a hole. I'm seeing a nice lady who works the promotion of counter at Macy's.
Then it's definitely a black bag job.
<laughs>
너의 간파를 예측했다.
아니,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하지? 아, 눈물 나네. 아, 내 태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